합리적이고 현명한 소비를 도와드리는 BMW 전정휴 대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12월 26일입니다. 12월 26일 오늘 제 출고차가 또 이렇게 도착을 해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켰는데 이 차량 소개하기 앞서 저희 고객님 얘기를 간단하게 좀 해드리자면, 최초에 오후였어요. 오후에 유튜브 보고선에 전화를 주셨습니다. 제가 경기도 용인에 X4 차량을 탁송 출고 갔다 온 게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선에 유튜브를 이렇게 연락을 주시고, 또 제가 하필 그날 또 외부에 7 시리즈 시승 상담을 가는 그런 날이었어 가지고 저녁에 8시 반에 <laughs> 전시장에서 딱 이렇게 만나 뵙죠. 이렇게 만나 뵙고 이제 상담을 하는데 고객님께서 요구사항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좋은 조건에 내가 월 납입 금액이 부담이 없어야 된다. 근데 막 할인을 막 몇백을 더 넣었다가 뺐다가 막 이래저래 다 해봤는데 도저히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그러니까 부담 없는 그 조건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조건을 맞춰드릴 테니까 계약을 해주시고 저를 믿고 그리고선에 가셨다가 내일 오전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니나 웬걸 다 이렇게 고객님께서 딱 원하시는 조건에 출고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차량 전면부터 한 바퀴 딱 둘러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차량 소개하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여기 작업하시고 지금 막 유리막 바르려고 차 닦으려고 그러다가 잠깐만 한 20분 정도만 시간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얼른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 BMW의 X 시리즈 중에 홀수는 정통 SUV의 라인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짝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에서 C필러부터 쭉 떨어지는 이런 쿠페형 라인을 가지고 있는 건 이제 대부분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가끔씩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거 하나 제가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전면부터 딱 보면은 지금 현재 x3 같은 경우는 Iconic Glow kidney grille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테두리에 LED가 들어와요. 근데 지금 이 X4 차량 같은 경우는 그냥 kidney grille만 들어가고, 이 전면에 있는 그릴 같은 경우는 제가 M 퍼포먼스랑 동일한 그런 그릴로 바꿔드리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일 아마 다시 와가지고 제가 그릴을 바꾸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런 L자형 헤드라이트를 가지고 있는데, 비상등 한번 켜보면은 BMW의 오래된 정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런 L자형 데이라이트 오른쪽에서만 비상등이 깜빡깜빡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살짝 측면을 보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블루 브레이크 캘리퍼랑 20인치의 이런 휠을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타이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245에 45 R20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몰딩과 루프 레일 모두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X라인 모델만 여기가 전부 다 크롬이에요.
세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 외에는 M 스포츠나 M 모델 모두 다 그냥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따라와서 이 C필러부터 딱 떨어지는 이 라인, 아무래도 쿠페형 SUV다 보니까 X3랑 비교하실 때 되게 많이 고민하는 게 내가 원하는 추구하는 스타일과 뭔가 딱 봤을 때 멋스럽고 그리고 또 조금 더 근육질적인 이미지인 X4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이 차량을 보시는 분들의 2열 공간감 때문에 조금 이렇게 X4를 보다가도 마음은 X4지만 현실은 X3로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뒤에 한번 타보면은 제가 키가 180에 몸무게가 한 70kg <laughs> 정도 나가는데 솔직히 이렇게 딱 머리를 딱 기대 가지고 편하게 딱 타보면은 머리카락이 좀 이렇게 닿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자꾸 제가 머리가 닿아지는데 괜찮아요. 우리는 운전석 아니면 보조석밖에 안 탈 겁니다. <laughs> 2열에서 1열을 봤을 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노라마 글라스만큼의 개방감은 좀 뭐랄까 탁 트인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2열에서도 충분히 이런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X4 같은 경우는 이 밑에서 누르는 버튼이 있지 않아요. 트렁크 개방할 때 요 BMW 마크를 딱 눌렀을 때 짜잔, 이렇게 트렁크가 딱 열리는데, 아무래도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악어 마냥 이렇게 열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X4다 보니까 이 C필러부터 라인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X3나 이런 동급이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죽는 공간이 있어요. 당연히 이 정도 공간이 죽겠죠. 그치만 우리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충분한 짐을 싣고 다닐 수 있다. 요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거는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왼쪽은 계기판, 오른쪽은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계기판은 여기 아래쪽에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따로 터치가 가능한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공조장치는 되게 직관성 있게 되어 있어요. 그 아래는 즐겨찾기 버튼이죠. 몇 가지 설정만 빠르게 마무리하고 영상 밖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온 지 조금 됐거든요. 지금 저 때문에 <laughs> 작업을 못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얼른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시동도 체크 다 해놨습니다. 이제 밖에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BMW X4 차량에 대해서 한 바퀴 싹 둘러보면서 2열의 공간감 그리고 1열에서 몇 가지 설정만 이렇게 빠르게 마무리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일 제가 다시 와서 그릴 이렇게 M 퍼포먼스 그릴로 다시 <laughs> 교환을 좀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 작업도 하고 내일 모레 토요일 날 고객님께 예쁘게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계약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차가 왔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정말 열심히 <laughs> 빠르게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도 저랑 이렇게 되게 손발이 착착착 맞았어요. 제가 이거 해주세요 하면 이걸 해놓으시고 또 이거 부탁드립니다 하면 또 그거를 바로바로 해주셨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빠르게 출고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건도 마찬가지로 제가 잘못 올렸어요. 잘못 올려서 아침에 엄청 깨지고 어쨌든 그 조건으로 이렇게 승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영상은 또 다른 출고할 차가 내일 또 와요. 연말이기 때문에 좀 뭐랄까 정말 바쁘지만 그래도 이 바쁨 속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즐겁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